네, 매월 월말과 월초에 제가 항상 꺼내 쓰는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. 바로 월 시초가 돌파 매매인데요. 제가 매월 월말과 월초에 이 매매법을 꺼내 써서 항상 수익이 좀 극대화하고 있습니다. 월말과 월초에만 쓰는 월 시초가 돌파 매매. 자, 월 시초가 돌파 매매는 바로 월 시초가 돌파 기준선이 있습니다. 월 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5일선이 돌파해 나갈 때 매매하는 것이 월 시초가 돌파 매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시기, 바로 월말이 지금 다가왔죠. 그러면 월시초가 돌파 매매를 꺼내 쓴다. 자, 그러면 이 기준선을 넘어설 때 매매하는 것이 바로 월시초가 돌파 매매법이 되겠습니다. 또한 여기다 외계인 신호까지 더해주면 확실하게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외계인 신호 3종과 조건 검색식의 문의는 제 개인 카카오톡으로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종목을 살펴보면서 월시초가 돌파 매매의 개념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매월 이 수식을 커뮤니티 게시판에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수식은 바로 이 기준선 수식은 커뮤니티 게시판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돌파해 나갑니다. 5일선이 그때 매매하는 게 되겠습니다. 한국무넥스를 보면 이렇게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돌파해 나갈 때 여기가 이제 매매 시기가 되겠죠. 여기에 뭐 외계인 신호를 참고한다면 더 확실한 매매가 되겠습니다. 에이스테크를 보면 자, 이렇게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돌파할 때, 뭐 이 시기 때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난다. 에스코넷 보시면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돌파하진 않았습니다. 여기에 멀어져 있죠. 자, 이럴 때는 이 매매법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매매법을 적용해야겠죠. 자, 그러면 7월 달을 보시면 이렇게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돌파할 때 매매를 했다고 하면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월시초가 돌파 매매를 할 때, 이 시기 때 이제 돌파할 때 매매를 했는데 이게 바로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기다리면 됩니다. 손절하지 마시고 기다리면 수익이 날 때까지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매월 월시초가 돌파 매매는 딱 두 종목씩만 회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뭐 돌파했다고 해서 모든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, 자, 확실한 패턴이 보였을 때 그때 이제 매매를 하는데요. 딱 두 종목만 회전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익을 확정짓고 또 매매, 수익을 확정지은 다음에 또 신규 매수. 자, 이런 식으로 회전 매매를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. 백화점 매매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손절도 하시면 안 됩니다. 손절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항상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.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손절을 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매매를 했다고 하면, 매매 판단을 했다고 하면, 자, 홀딩을 한 다음에 수익을 확정짓고 신규 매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수식은 항상 매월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. 자, 확실하게 이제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좀 외계인 신호를 참고를 하면 굉장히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외계인 신호 3종과 조건 검색식을 문의는 제 개인 카카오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월시초가 돌파 매매를 활용해서 자, 여러분들도 많은 수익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.